형님들 안녕하십니까. 25년 1월 1일입니다. 배민 미션이 있어가지고 개인 일 끝나자마자 집에 가서 와이프가 끓여준 떡국 먹고 바로 나왔습니다. <laughs> 오늘 배민 미션 보니까 5시 반부터 8시 반까지 10건 해가 2만원. 쿠팡이츠는 보니까 5시 반부터 8시 반까지 12건에 3만원 이렇게 돼 있던데, 저는 개인적으로 쿠팡이츠 미션 잘 안 하거든요. 첫 번째는 달성할 수 있을까 싶은 조건을 줘요. 쿠팡이츠 보면 3시간에 12건 이거 쉽지 않거든요. 4건씩 1시간에 4건 몰라, 진짜 단가 하나도 안 보고 그냥 주는 대로 막 꽂는 대로 막 달려도 가능할까 싶은데, 그리고 보면 쿠팡이츠는 약간 두 번째는 뭐냐면 미션 딱 걸리잖아요. 그러면 단가를 내려요. 그러니까 기본 단가를 내리고 미션을 딱 주거든요. 미션 할까 말까도 의심스러운데 단가가 에바다. 뭐 쿠팡이츠나 배민이나 도낀 개낀이긴 한데, 그래도 배민은 약간 야 내가 좀 해볼만하다 싶은 정도로 주는데, 야 쿠팡이츠는 <laughs> 진짜 보면 이거 뭐 내보고 우회하라는 거지? 라는 약간 직장 다닐 때만큼의 압박감을 주면서 약간 사고 유발할 수도 있죠. 그래서 저는 안 합니다. 깔끔하게 돈 10,000원 더 준다 해도 안 합니다. 그거 따지고 보면 단가 후려쳐가 10,000원 더 받다가 억지로 억지로 해가 받을지 안 받을지도 모르는데 막 세리 발 땡기가 신호위반 다 하고 해본들 10,000원 더 받아봐야 12건에 10,000원이면 한 건당 한 1,000원 안 되잖아요. 단가를 1,000원 후려친다 이거예요. 그냥 차라리 배민 타는 게 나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, 뭐 배민을 뭐 옹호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그놈이 그놈이긴 한데 똑같은 깡패라도 살짝 때리는 놈이 있고 <laughs> 많이 때리는 놈이 있죠. 저는 개인적으로 쿠팡이츠 조금, 예. 가끔은 아 이거 뭐 약 올리는 겐가? 라는 생각이 들 때가 가끔 있더라고요. 물론 저는 음식 시킬 때 쿠팡이츠 시킵니다. 왜냐하면 와우 멤버십 무료라 가지고. 대신에 배민은 보면 뭐 딱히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. 예. 어차피 프로모션이 기사님들이 적은 날 많이 걸리더라고요. 뭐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, 이제 좀 있으면 이번 달 말에 또 설이잖아요. 아마 설에 또 미션이 걸리든지 할 낀데, 개인적으로는 안전이 제일 최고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저는 이게 부업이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.
부업이긴 한데 그래도 제가 보통 4시, 5시 이래 나와가 늦으면 뭐 12시 반, 1시 이때 들어가니까 직장 생활로 따지면 거의 전업에 가까운 시간을 근무를 하는데 한 달 내도록 타지 않는다 뿐이지. 오늘 같은 경우에도 오후 3시에는 청소일 갔다 와서 집에 가가 밥 먹고 바로 나왔어요. 잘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할 때 하자 싶어가지고 1월 1일 뭐 의미 있습니까? 솔직히 뭐 어제가 12월 31일이고 오늘이 1월 1일인 거지 뭐. 직장 다닐 때는 뭐 사업 계획도 새로 짜야 되고 뭐 여러 가지 할 일이 많지만 저처럼 개인 사업하거나 배달 일을 하다 보면 뭐 어차피 그날이 그날입니다. 괜히 오늘 안 나왔다가 미션도 걸려 있는데 안 나오고 내일 물량 다 빠졌을 때, 내일 또 목요일이잖아요. 그 나와가 또 돈 벌라고 또 고생하는 것보다는 그게 나으니까 시원하게 오늘 한번 타보려고 나왔습니다. 아무튼 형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미션 타시는 분들 다 성공했으면 좋겠네요. 파이팅입니다. 남는 건 가족밖에 없어요.